자, 5번 봅시다. 지금 문제에서 이걸 풀면 얘가 되니까 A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가 되는데 이걸 봤을 때 연속 합차가 생각나야 돼. 합차부터 먼저 다시 복습을 하자면 봐, 보세요. A 플러스 B랑 A 마이너스 B라는 애를 전개하라고 한 거야. 그럼 이걸 네 번 다 전개하지 말고 얘를 봤을 때 어? 앞이 똑같네? 뒤에도 똑같은데 얘네의 차이는 뿔이랑 마. 다시 얘기하면 얘가 합차 공식이다 라는 거를 이미 알고 있어야 돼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정리가 되는 걸. 요걸 알고 있으면 지금 연속 합차를 한번 해볼게. 자, 봐봐. 얘네 둘이 만나면 지금 둘의 차이는 뿔마야, 뿔마. 그러니까 앞에 거 제곱, 2020의 제곱 계산할 수 없겠지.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해서 뺀다. 1제곱 똑같은 얘기지. 그리고 또 얘가 얘랑 만나게 되면 봐봐. 앞에 거 제곱, 그러니까 얘는 4제곱이 되겠죠? 뒤에 거 제곱해서 빼니까 이렇게 되겠네. 한 번만 더 마지막. 얘네 둘이 만나면 앞에 거가 제곱되면서 2020 8제곱 마이너스 1. 따라서 지금 문제에서 A 물어봤기 때문에 아, A는 8이었구나 라고 정리가 끝나겠죠? 연속합차 문제.